네, 안녕하십니까. 하요. 오늘은 좀 일찍 왔어요. 왜냐면 제가 빨리 하고 가려고요. <laughs> 빨리 하고 가기 위해서 빨리 왔습니다. 클로젯이 3명? 아, 세이블 알아서 눈치껏 바꿔라. 저는 훈수를 받기 때문에 훈수 해주세요. 씨발 새끼들아. 훈수 해보시죠? 네메시스 아니면은 그건데. 네메시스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메시스라고 하자마자 네메시스. 아, 아마 내가 너무 잘해서 훈수 둘 틈도 없을 거다. 적당히 한번 잘해볼게요. 캠핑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보이지가 않으니까. 마법 때문에 안 보여요. 지금 뭐야? 너 왜 안 구하러 가고? 너 지금 캠핑 중이냐, 진짜? 야, 이년아. 저 구하고 와야지. 아, 캠핑 중이구나. 바꿔주기라도 해야지, 그러면. <laughs> 자, 이렇게 이제 막아주고, 한번 막아주고 온 플레이 완벽했죠? 저 새끼 죽이자. 일본애 죽이고 우리 나가자. 너 한국인이지? 나도 한국인이거든? 우리 둘만 나가는 거야. 바로 앞에 문 앞. 내가 딸 테니까. 저거 어쩔 수 없어. 죽여. 좀비 오네. 네가 오는 게 빠를까? 내가 나가는 게 빠를까? 저 새끼 오는 게 빠를 것 같은데? 아, 잠시만요. 그걸 맞으면서. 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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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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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나이스. 아, 씨발. 아니, 좀 와리와리 쳐주려고 했는데 죽어버리네. 에이. 뭐 들고 왔어? 단독 자일은 좀 그렇지 않냐? 야, 얘네 뭐야? 단독 자일이야, 다. 아, 얘네 그래도 그나마 나은데. 아, 너네 진짜 뭐 하는 거야, 이거.
근데 죽었어. 일본 애들이 단독자일 좋아한다. 그치? 얘는 역시 한국인일 줄 알았어. 얘는 둘은 일본인 맞았고, 역시 얘는 나랑 같은 나간 애는 한국인일 줄 알았다고. 단독자일 들고 오지 마! 알았어? 애드온도 구린 걸 끼고 왔으니까 개입. 무인 없고 개입이 있네. 아이 씨발. 너 잡혔어 임마. 아, 뭐 나도 씻고 가나 보냐. 빨았어, 빨았어. <laughs> 저거는 이제 거미 빨러 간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 딱 뭉치죠? 이쁘게 뭉치죠? 뭉치면 큰일 납니다. 아, 저 거미 빨려주지 말지. 달리지 말라고 이년아. 맞아도 죽어 그냥. 나이스. 묘비? 묘비인가? 캐비넷 일단 찾아둡니다. 캐비넷에 들어가야 해요. 3단계를 찍는다면. 야야야야야야. 너 뭔데? 나 아주 싱싱하단 말이야. 빨개 아주 싱싱하단 말이야, 나. 나 엄청 싱싱해. 지금 하나도 안 빨려서. 도망가. 빨기만 하고 빨리 3단계 찍. 3단계가 근데 좀 오래 하네, 쟤. 뭐지? 무삼인가? 코아! 썸네일 그려주세요. 꺼져, 진짜. 빨지 마. 너 자꾸 이러면 나 캐비넷 찾아간다. 다 빨았어? 너 뭔데? 너 무삼이지? 씨발 새끼야. 3단계 찍는 게 오래 걸리는 꼬라지 보니까 좀 무삼인데 저거. 아, 내가 볼 때 묘비 같기도 하고. 계속 빨긴 하는데 3단계를 못 찍는 것 같거든? 아, 이 새끼 여기서 이러고 있잖아, 미친놈이. 기만이네. 기만 식구네요. 야, 너 다 보여. 야!
돌리면 된다. 나이스. 이거 잘못하다가는 바로 그거거든. 문을 따고 있긴 한데 이쪽이. 이 새끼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어. 저 기만이거든요, 저거? 난 지금 이 새끼가 뭘 하고 있는지 알잖아요. 저기서 저러고 있는데 저거. 아유, 찾아오시네. 님. 너 따라올 수 있음? 저 지금 호프임. 호프임, 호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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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박서 해줄게, 커버 해줄게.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찍어라. <laughs> 너 뭔데? 기만은 들고 있는 거 맞는 거 같고. 뭔데? 그래, 기만에다가 개입, 교착, 거미. 봐봐, 있었네. 거미 있었잖아. 근데 왜 이렇게 못해요, 얘? 묘비네! 맞네, 묘비 맞네요. 야. 근데 뭔가 묘비일 것 같긴 했는데 진짜 묘비였네. 어쩐지 느리더라. 빨리빨리 채우지, 이 새끼가. 저거는 식구가 못하긴 했어요. 너무 속상해, 속상. 왜 나가냐? 개새끼야. 나가지 마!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아, 왜 빼는데? 누군데? 누구 때문에 빼는 건데? <laughs> 나 같아도 빼겠다. 얘 뭐냐, 이거? 클로젯이랑 합쳐졌네. <laughs> 식구랑 클로젯이랑 합성 저거 왜 이렇게 웃기냐, 저 프사가. 미치겠네, 진짜. 으딴 살인마가 나올까나? 전 근데 약간 막 던지는 거 들고 있는 애들 잘 못하거든요? 토구, 착지훈, 충구 막 이런 원거리 애들 상대를 잘 못하는 편이에요. 근데 지훈이는 일부러 맞아줘. 내 사랑 하면서. 지훈이 잘생겼으니까요. 근데 스킨마다 달라요. 막 기본 스킨 끼고 있으면 이제 가서 이제 좀 들이대는데 좀 이상한 스킨 막 끼고 있다 그러면 이제 개같이 피하는 편입니다. 지금 누구 있죠? 살인마 누구죠? 누군지 아직 밝혀지지 않았어요.
에? 이거 토꾸네. 라고 말하자마자 바로 토꾸가 나왔어요. 토꾸는 직선 구간에서 되게 세가지고 아프고 빠르고 한방이라 저거는 일단 직선 구간을 조금 해주면 돼서. 근데 이런 맵은 좀 힘든데 별로 나오네요. 아직 생존자를 찾지 못한 거예요. 저러고 다니는 거 보면. 하지만 우리의 클로딧 이렇게 숨으면 잘 안 보이거든요. 찾았네요. 그럼 이제 돌려줍니다. 아, 마부가 있네요. 아, 씨발. 누웠네요. 원감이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마부 들고 오면 원감인 경우가 되게 많아서. 원감이네요. 보면서 지금은 빼주고. 빼줘야 돼. 발전기를 찾았어요. 돌리고 빼주고. 3개 남았죠? 마부 끝날 때까지 잠깐만. 보고 돌려야 되냐? 저기 있네요. 터널링을 많이 하네, 애들이. 도망가고 있죠? 도망가라고 하고 난 이거 돌려. 잡으러 갔을 거예요, 아마. 계속 잡을 거야, 아마. 맛있잖아. 눈앞에 요리가 펼쳐져 있잖아. 원감 한번 맞았으니까 원감, 나이스 퀄리티. 다른 애한테 어그로가 튀었어요. 누웠어요. 돌렸어요. 아마 원감이라 제게 터질 겁니다. 원감 터졌죠? 만져줘. 오셨어요? 가셨어요? 가셨네. 됐어요. 끝. 일단 문을 따면서 걸리면 뭐 어쩔 수 없거얀. 저기 멀리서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안 가는 게 낫죠. 톱구면. <laughs> 어떻게 가나 저걸? 한 방인데 다.
그냥 가볼까요? 앞에서 저지랄하고 있잖아. 저거는 뭐 그냥 뭐 죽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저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저건 그냥 나가는 게 나아요. 저거는 못 살려요. 살릴 수가 없어요. 톱 들고 그냥 한 놈 더 잡겠다는 마인드로 저러고 있는데 어쩔 수 없죠 뭐. 난 저 애가 걱정이 되는데? 나갔냐? 나왔냐? 다음 타겟은 너였을 것. 죽었네? 죽었어요. 아니, 나가라니까. 왜 그 앞에서 깝치고 있어 그니까. 나 왜 언덕에서 스폰 시켜주는데요. 아, 삼각두야? 와, 삼각두 개오랜만에 보네 저거. 아, 진짜 씨, 억압. 하나 다 돌렸습니다. 아! 또 발전기 또 찼어 이 개새끼 이거 씨발. 저 근처에서 놀고 있는 거면은 못 살리는데? 근처에서 놀고 있구나. 아, 아파라. 때려 그냥 임마. 뭘 씨, 기를 모아 기를 모으긴 그냥 때려 새끼야. 아!
배달의 민족 주문.
산지직송 배달 왔는데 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또 찼네. 발전기 또 찼어 이 개새끼야. 야! 당해 죽였냐?
안 당해주지. 잘했죠? 발전이 돌아갔습니다.
배달의 민족 주문.
잠깐만. 아, 왜, 안녕? 왜 산지직송을 해주네, 계속. 감사합니다. 아, 돌아갔다. 됐어, 됐어. 나 죽어도 돼. 아! 아! 괜찮습니다. 발전이 돌아가게끔 다 해줬으니까 괜찮아. 만족합니다, 만족. 그래도 나 어그로 잘 끌었는데? 그래서 쟤네가 돌린 거예요. 아이씨, 카운터 맵이잖아, 이 씨발. 아이, 클론데 카운터 맵이잖아요. 너무 잘 보이잖아요. 아, 너도? 쟤도다, 쟤도. 너랑 나랑 같은 색. 와, 어떻게 알고 왔어? 야, 딱 봐도 스킬 안 쓰고 있는데 그거를 당해주냐? 미친놈 아니야. 하필 나온 게 스피릿이고. 씨발. 뭐야, 이거? 아, 그거구나. 암울한 수영인가요? 모식이 있는데. 아담, 빨리 와. 아이쿠, 아파라. 너무 아파요, 언니. 먹잇감 던져주기. 아! 내가 그깟 사운드 하나 못 들을까봐, 씨발로마. 저기, 언니, 저기 여기 먹을 거 있어요, 먹을 거. 먹을 거 있어요, 먹을 거. <laughs> 다 데려가.
왜? 먹을 거 있으면 문 앞에 갖다 줘야지. 내가 먹이가 될 수 없으니까? 너는 나 호프 켜졌으면 뒤졌다 이제. 아, 돌리고 와. 돌리고 천천히 와. 뭐 인생 뭐 있냐 씨발. 돌리는 게 중요하지. 그거 어떡해? 아이고, 맞아줄라 했는데. 이토준지 그거라서 그런가 봐. 에! 이 소리 나던데요? 아니야, 아니야, 돌려, 돌려. 씨발. 아, 신음소리 개 크네. 야! 조용해! 됐다. 뒤졌다. 이토준지년. 나 호프 터졌는데 너 뒤졌다. 벌써 돌렸어? 아! 안 나가. 하! 깜상 암수. 아, 영원한 친구가 있었어? 아, 토미예요, 토미. 모녀 반지 빵야 빵야. 녹슨 플루트 모녀 반지네. 국룰. 국룰에. 우와, 뭐야 이거. 우와! 디아블로다, 디아블로. 이거 가지고 싶은데 머리. 머리 은근히 이뻐요. 워낙 머리가 다 레게라서 얘가 봐봐, 여기 난리 난 거 봐요. 제일 사람답다니까요. 저게. 어린아이의 못된 장난감. 대가리에 불 피우는 게 못된 장난이긴 하죠. 근데 우리 애 왜 못, 이거 왜 너무 속상하네요. 지윤이 원래 존잘의 정석 아닌가? 아이돌이잖아, 아이돌.
아, 귀여워. 지훈이는 항상 약간 좀, 약간 이게 족간짐 진짜 존나 존나 멋있거든요. 올블랙에 올백. 그래서 검은색 정장 반반 있는 거에다가 피까지, 맨몸에 피까지 흐르는 이 섹시함. 뭔 말할? 전 지훈이 이거 좋아합니다. 이거에 이거 좋아하는데 이거 뭡니까 이거? 뭐예요? 여기 장비 다 보이고 이거 이러면 안 돼요. 옷 깔끔하게 입고 사람을 죽이더라도 옷을 깔끔하게 입고 죽여야지. 그렇지 않아요? 잘생겼죠? 지훈이 얼마나 잘생겼어요. 오늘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언니들 그럼 고생하셨고요. 채팅 쳐주신 분들 감사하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 아무튼 다들 감사합니다. 그럼 전 요쯤에서 가보도록 할게요. 쿠바 안녕. Bye. 빠빠이. Bye.
Going down. I've been feeling like I'm going down. I don't know why, but I feel empty. Staring at you, but you're looking down. Yeah. Coming through. Send a text and we can rendezvous.